대형사 왜요? 모가지 떨어졌어요? 어? 곰돌이 미국한 진짜? <laughs> 아니 콜라가 진짜 콜라 찾으러 미국까지 가버렸네. 코카콜라 본사로 가버렸네 이거를. 어떻게 너무 대형사고인데? <laughs> 아, 나 진짜 정신 없었나 보다 어제. 제가 분명히 여러 번 확인했거든요. 제가 분명히 그 포장 봉지가 같아요. 근데 콜라곰 있는 그 봉지에는 제가 곰이라고 써놨고요. 포스트잇에 붙여놓고, 그리고 오목눈이에 대한 삐약삐약이라고 포스트잇에 붙여놓고 분명히 난 제대로 넣었는데 뭐지? 아, 이거를 진짜 코카콜라를 찾으러 떠나버렸네. 죄송합니다. 나도 좀, 좀 웃겼다. 그럼, 하, 참. 아, 나 왜 이렇게, 나 왜 이렇게 배송 실수 많이 하지? 펠트 인형이랑 관련해서 나 배송 실수 너무 많이 하는데? 제가 저거 펠트 인형 키트를 저번에 그 정화로 집에 보냈었어가지고 <laughs> 그것도 난리였었는데 이번에는 인형을 미국에 보내버렸네. 그냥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던 걸로 합시다. 그게 맞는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물 마시기 감사합니다. 여러분.
처음 느낀 그대 눈빛은 혼자만의 오해였던가요?
맑은 미소로 나를 <laughs> 바보로 만들었소. 내 곁을 떠나가던 날
가슴에 품었던 감정이입 때 <laughs> 나 눈물 날 것 같아. 슬퍼서인가 이거? 부르길 바래줬어. 가사랑 왜 이렇게 잘 어울려?
어제는
떠난 그대를 잊지 못하는 내가 미웠죠.
하지만
이제 깨달아요. 그대만의
나였음을.
<laughs> 나는 콜라곰님이 이번에도 콜라를 못 찾은 게 너무 슬퍼. <laughs> 죄송해요.
사랑하기때문에, 사랑하기때문에.
아, 나 진짜 눈물 나네. 뭐지? 웃겨서 눈물 나는 건가? 나 진짜 슬픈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 콜라 되찾은 북극곰. <laughs> 못 찾았어. 눈물 나.
마지막 오목눈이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목눈이야 <clears throat> 어딜 가니? 나랑 같이 미국 가자. 오목눈이야 어딜 가니? 나랑 같이 비행기 타자. 오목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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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목눈이
오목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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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목눈이. 하얗게 불태웠다. 마지막까지 완벽했습니다. 오늘 오목눈이와 북극곰 추모식 잘했고요. 부디 저의 마음을 알아주었길 바랍니다. 조용히 따. <laughs> 어, 네. 아. 잊지 못하는 내가 미웠죠.